당신의 삶은 더욱 긍정적으로 변화하고 행운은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인생디자인 스튜디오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가능성이 높은 이야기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살아왔지만 뭔가 항상 부족하고 원하는 것이 멀어지는 느낌을 받은 적이 있으신가요? 인생에서 더 많은 걸 쟁취하기 위해 노력하면 할수록 오히려 더 힘들어지고 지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해답은 바로 놓아버림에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세계적인 정신과 의사이자 의식 연구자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의 책 놓아버림을 기반으로 인생을 가장 쉽게 변화시키는 강력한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가장 강력한 공식, 노력하는데도 성공하지 못하는 이유, 감정과 스트레스에서 자유로워지는 실질적인 방법, 나도 모르게 인생을 망치는 보이지 않는 습관, 놓아버림을 실천했을 때 생기는 엄청난 변화, 이 모든 것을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 영상의 마지막에는 놓아버림을 통해 인생을 완전히 바꾼 실제 사례와 여러분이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핵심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애쓰고 노력합니다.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더 안정적인 미래를 위해 끝없이 스스로를 몰아붙이곤 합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노력하면 된다는 말을 듣고 자랐고 원하는 것이 있으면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붙잡고 있어야 한다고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인생을 살다 보면 문득 이런 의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왜 나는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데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걸까? 왜 어떤 사람들은 별다른 애를 쓰지 않아도 쉽게 원하는 것을 이루는 것처럼 보이는 걸까? 경험해 본 사람들은 알 것입니다. 목표를 향해 밧줄을 힘껏 당긴다고 해서 반드시 우리가 원하는 곳에 도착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밧줄을 너무 강하게 당기다 보면 점점 너덜너덜해질 뿐입니다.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할수록 우리는 더욱 필사적으로 노력하고 더 많은 에너지를 쏟아부으며 더 강하게 집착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할수록 오히려 목표는 점점 멀어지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정말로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무조건적인 노력만이 정답일까? 혹시 다른 길이 존재하는 것은 아닐까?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는 우리의 감정과 의식이 현실을 창조한다고 말합니다. 그는 우리가 에너지 차원에서 모두 연결되어 있으며 사랑과 같은 높은 진동의 감정이 두려움과 같은 낮은 진동보다 훨씬 더 강력한 영향을 미친다고 설명합니다. 즉, 우리가 내면에서 무엇을 품고 있느냐에 따라 우리의 현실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합니다. 그러나 노력과 집착은 다릅니다. 노력은 자연스럽게 행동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지만 집착은 불안과 두려움에서 비롯됩니다. 집착하는 순간 우리는 원하는 것을 반드시 이루어야만 한다는 강박에 사로잡히게 되고 결과적으로 더 큰 스트레스와 부담을 안게 됩니다.
우리는 종종 더 많이 노력하면 반드시 결과가 따라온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지만 사실 세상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무리한 노력을 하지 않고도 원하는 것을 쉽게 이루고 어떤 사람들은 아무리 열심히 해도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던 노력 기제가 항상 정답이 아닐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쥐고 있던 것을 놓아버릴 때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원하는 것이 우리에게 찾아오기도 합니다. 이것은 자연의 흐름과도 같습니다. 강물은 억지로 앞으로 나아가려 하지 않습니다. 바람도 스스로를 밀어붙이지 않습니다. 나무도 성장을 서두르지 않습니다. 자연은 항상 자신의 리듬을 가지고 있고 모든 것이 그 흐름에 따라 조화를 이루며 움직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유독 인생에서만 이 흐름을 거스르려고 합니다. 모든 것을 통제하려 하고 모든 결과를 예측하려 하며 원하지 않는 일이 생기면 그것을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삶은 그런 방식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종종 스트레스의 원인을 외부에서 찾습니다. 일이 많아서, 주변 환경이 나를 힘들게 해서, 경제 상황이 좋지 않아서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스트레스의 가장 큰 원인은 외부가 아니라 우리의 내면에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사람은 크게 개의치 않고 받아들이지만 또 다른 사람은 극도의 불안을 느낍니다. 이는 우리가 내면에 이미 가지고 있는 감정의 차이 때문입니다. 두려움이 많은 사람은 미래를 불안하게 바라보고 분노가 많은 사람은 세상을 불공평하게 느낍니다. 죄책감이 많은 사람은 모든 것을 자신의 탓으로 돌립니다. 결국 우리가 경험하는 세상은 우리의 내면이 투영된 결과일 뿐입니다. 같은 현실을 살아가더라도 내면이 평온한 사람에게는 세상이 온화하게 보이지만 내면이 불안한 사람에게는 세상이 위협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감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억누른 감정은 반드시 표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감정을 표현하는 것에 익숙하지 않고 특히 부정적인 감정은 더더욱 억누르려 합니다. 하지만 억제된 감정은 결국 다른 방식으로 우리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작은 일에도 불필요한 분노가 폭발하거나 사소한 일에 극도로 예민해지는 경험을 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는 마치 압력솥과 같아서 일정한 압력이 차오르면 결국 작은 계기로도 폭발하는 것과 같습니다. 정신의학에서는 이를 전치라고 부르는데 특정한 사건이 우리를 화나게 만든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내면 깊이 쌓아두었던 감정이 표출된 것일 뿐입니다. 우리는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무조건적으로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때로는 집착을 내려놓는 것이 더 큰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노력하되 결과에 연연하지 않는 태도, 목표를 향해 나아가면서도 현재의 순간을 즐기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놓아버림의 힘입니다.
놓아버린다는 것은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적극적인 태도일 수도 있습니다. 원하는 것이 있더라도 그것에 집착하지 않고 결과에 연연하기보다는 현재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흘려보내는 것이고 필요할 때는 내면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더욱 가벼운 마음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놓아버림의 좋은 예 하나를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오랫동안 뉴욕 시내에 있는 고급 아파트를 갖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원하는 매물이 나오지 않거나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이유로 번번이 좌절을 겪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나는 꼭 이 아파트를 가져야 해라는 집착을 내려놓기로 했습니다. 언젠가 자연스럽게 내게 맞는 아파트가 나타날 것이라고 생각하며 편안한 마음을 가지기로 한 것입니다. 그렇게 목표에 대한 갈망을 놓아버린 후 그는 우연히 시내를 지나가다 한 부동산 사무소 앞에서 멈춰 섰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완벽한 아파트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반드시 힘겨운 노력을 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때로는 결과를 내려놓고 삶의 흐름을 믿고 따라가는 것이 더 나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손을 놓아야 더 많은 것이 들어올 공간이 생깁니다. 놓아버림이라는 개념이 머리로는 이해되지만 실제로 어떻게 적용해야 할지 막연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냥 신경 쓰지 않으면 되는 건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뜻인가? 이렇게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일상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놓아버림은 단순히 생각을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감정과 집착을 내려놓고 보다 자유로운 상태로 나아가는 과정입니다. 아주 간단한 실천법을 소개해드릴 테니 매일 조금씩 연습해보세요. 첫째, 하루 오 분 자신이 집착하고 있는 것을 떠올려보세요. 여러분을 가장 괴롭히는 걱정이나 고민이 무엇인지 떠올려보세요. 그 목표를 향해 지나치게 매달리고 있지는 않은지 스스로에게 질문해보세요. 둘째, 그것을 이루지 못해도 괜찮다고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이 일이 되지 않더라도 나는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 이 목표가 내 것이 아니라면 더 나에게 맞는 기회가 올 것이다. 이런 식으로 스스로에게 허용해주세요. 셋째, 이미 내 것이 되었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생각해보세요. 목표를 원할 때 그것이 없는 상태에서 간절히 바라기보다는 이미 이루어졌다고 가정하고 마음의 평온함을 느껴보세요. 넷째, 결과를 받아들이고 현재에 집중하세요. 원하는 결과에 지나치게 연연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데 집중하세요. 결과는 자연스럽게 흘러가며 최적의 방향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실천하다 보면 어느 순간 놓아버림이 더 이상 낯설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이 훨씬 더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풀려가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는 조금 가벼워져 보세요. 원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쥐려 하기보다 이미 내 것이 된 듯한 편안한 마음을 가져보세요. 결과에 연연하기보다 지금 이 순간을 받아들이고 신뢰해보세요. 그러면 인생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여러분을 돕고 더 큰 기회와 가능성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결국 놓아버림이라는 것은 단순한 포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더 높은 수준의 신뢰이며 삶을 더 풍요롭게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삶의 흐름을 믿고 나아가 보세요. 그러면 원하는 것들이 자연스럽게 당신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한번 지금까지 필사적으로 붙잡고 있던 것을 내려놓아 보세요. 그러면 삶이 한결 가벼워지고 예상치 못한 놀라운 변화들이 찾아올 것입니다. 놓아버리는 순간 인생은 새로운 흐름을 타고 더 나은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나요? 놓아버림의 힘을 이해하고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삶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만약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실질적이고 강력한 삶의 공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장과 행복을 위해 인생디자인 스튜디오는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